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의 100년 된 교회를 소개하는 성지순례자 전영철입니다. 오늘은 함평군 대동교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동교회는 1910년에 함평군 대동면 향교리에 설립된 교회입니다. 서화일에게 전도를 받고 개종한 향교리 사람들이 1910년에 교회를 설립한 것입니다. 기독교 복음을 영접한 사람 중에는 이 마을에서 철물상을 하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미국 남장로회 선교사 노라복, 류서백, 남대리, 민도마가 순회하며 예배를 인도하였고 교회를 돌보았습니다. 일제강점기인 1943년 3월 31일에 19명의 교인이 출석하던 대동교회는 폐쇄당하고 교인들은 인근 교회로 흩어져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석호부락 교인들은 함평읍교회로, 보화촌부락 교인들은 옥동교회로 출석하였습니다. 그러나 윤천길 영수는 무너진 제단을 복구시켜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1948년에 백호교회를 설립하고 헌신하던 윤판문 장로는 1969년 10월 29일에 향교리 714번지에 대지 300평을 매입하고 대동교회를 재건하였습니다. 대동교회는 12월 25일에 한국복음주의 선교회에서 마련해준 향교리 871번지에 천막 예배당을 설치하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1977년 9월 23일에는 천막 예배당을 세웠던 향교리 871번지에 새로운 예배당을 건축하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1984년에 함평 대동교회로 교회 이름을 변경하였고 2003년 12월 25일에 현재 예배당을 준공하였습니다. 오늘은 함평군 대동교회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